Ready, action.
운동을 해야겠다는 생각만으로 운동을 하는 게 아니죠. 해야죠. 요리에 관심이 있다고 잘하게 되는 게 아니죠. 해야죠. 기도해야겠다는 생각만으로 기도하는 게 아니죠. 해야죠. 성경을 읽어야겠다는 생각만으로 읽는 게 아니죠. 읽어야죠. 그러니까 생각만으로는 아무것도 아니죠. 해야죠. 그래서 준비했습니다. 100일 동안 함께 읽는 성경. 구약과 신약에서 중요한 본문 50개씩을 선정하여 100일 동안 함께 읽어가는 성경 읽기 프로젝트에 동참해 주십시오.